친구들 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스토리 뮤직 JEMIS의 동화를 음악으로 들려주는 펀펀 선생님이에요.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우리나라 전래동화 짠! 금도끼 은도끼라는 이야기예요. 우리 친구들 들어본 적 있나요? 그래요. 오늘은 선생님이 노래로 음악으로 들려줄게요. 친구들 다 같이 동화나라로 출발! 옛날 옛날 이곳에 누가 살고 있었냐면,
옛날 옛날 한 옛날에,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마음씨 착한 나무꾼 살았네. 마음씨 착한 나무꾼 살았네. 나이 많은 부모님 모시고 쇠도끼 한 자루 가지고 나무를 하러 간다네. 나무를 하러 간다네.
얘들아, 누가 살았어요? 나무꾼. 나무꾼이 누구랑? 엄마랑 아빠랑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어요. 나무꾼은 늘 부모님 생각뿐이었어요. 나무를 많이 해서 팔아야 우리 부모님께 흰쌀밥 사드릴 수 있을 텐데. 나무를 많이 해서 팔아야 우리 부모님께 멋진 비단옷 사드릴 수 있을 텐데. 어머니, 아버지, 산에 나무하러 다녀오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나무꾼은 산으로 가요. 좋은 나무가 어디 있으려나? 그래, 오늘은 이 나무가 좋겠군. 나무꾼은 열심히 나무를 베기 시작했어요.
나무를 베자, 나무를 베자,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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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. 나무를 베자, 나무를 베자, 쿵쿵 쿵쿵 으라차차. 우리 부모님, 우리 부모님, 흰쌀밥 사드리게. 나무를 베자, 나무를 베자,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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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쿵. 나무를 베자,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
얘들아, 나무꾼은 열심히 열심히 나무를 벴어요. 부모님께 무얼 해드리고 싶었대요? 맞아, 흰 쌀밥을 사드리고 싶었대. 얘들아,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나무를 많이 많이 베서 흰 쌀밥 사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까요? 도와줄까요? 그래요. 선생님은 나무꾼 도와주려고 이런 걸 준비했어요. 짠! 이게 뭐야? 도끼. 이 도끼를 가지고 나무꾼처럼 쿵쿵 쿵쿵 나무를 벨 거래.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 볼까요?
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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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 우리 부모님, 우리 부모님, 흰쌀밥 사드리게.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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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
나무꾼은 이번엔 열심히 열심히 나무를 베며 이렇게 노래했어요.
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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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 우리 부모님, 우리 부모님, 비단 옷 사드리게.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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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
얘들아, 이번에 나무꾼은 부모님께 무얼 사드리고 싶었대? 비단옷. 좋아, 그렇다면 이번에는 나무꾼이 부모님께 비단옷 사드릴 수 있게 나무를 많이 많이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번에도 도와줄 거야. 무엇으로? 도끼로. 어떻게 해요? 쿵쿵 쿵쿵. 함께 해볼까요?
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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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 우리 부모님, 우리 부모님 비단 옷 사드리게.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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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를 베자 나무를 베자 쿵쿵 쿵쿵 으라차차.
이렇게 열심히 나무를 베던 나무꾼의 손에서 땀이 주르르. 그러자 도끼가 손에서 미끄러져 휘휘휘 날아갔어요. 그리고는 연못 속에 풍덩 빠지고 말았죠. 내 도끼, 이런 큰일 났네. 내 도끼가 연못 속에 빠지다니. 아, 어쩜 좋지. 이 도끼가 없으면 나무를 더 이상 벨 수가 없는데. 아, 어쩜 좋아. 아, 이런 어쩜 좋지. 나무꾼이 엉엉 울고 있는데 연못에서 하얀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더니.